안녕하세요. 전원주택박사 대성부동산입니다. 오늘은 충청남도 태안군 남면에 위치한 전원주택을 소개하겠습니다. 몽산포 해변과 가까운 신축 전원주택 단지입니다. 현재 영상에 보이는 곳이 오늘의 매물입니다. 전체적으로 신축된 단지 내 주택들입니다. 어, 전부 철근 콘크리트로 건축이 되었고요. 내부 바닥 전체에 폴리싱 타일을 사용하였습니다. 건축 자재도 친환경 소재를 이용했습니다. 정남향 주택들이고요. 이 층 테라스와 어, 넓은 마당이 특징입니다. 진입로 아주 넓고 깔끔한 구조의 단지입니다. 그러면 경계부터 설명드리겠습니다. 단지 내 가장 앞쪽에 위치한 주택입니다. 빨간색으로 표시된 부분이 오늘 매물의 경계입니다. 어, 두 채를 소개드릴 텐데요. 제일 앞에 있는 토지가 면적이 큰 편입니다. 이곳을 일 번 주택이라고 칭하겠습니다. 그리고 바로 뒤쪽에 있는 주택도 소개를 드리겠습니다. 이 번 주택 경계입니다. 토지 면적이 차이가 좀 많이 나죠? 내부는 똑같습니다. 먼저 간략하게 설명드리고 어, 소개를 드리겠습니다. 철근 콘크리트로 지은 태안 신축 전원주택입니다. 위치는 태안군 남면에 있고요. 면적은 일 번 주택, 어, 토지가 이백십 평에 도로 면적은 오십구 평입니다. 이 번 주택 뒤에 있는 작은 땅이었죠. 어, 땅은 백이십일 평이고 도로 면적 삼십사 평입니다. 건물은 연면적 삼십삼 평입니다. 보전관리지역이고요. 가축 사육 제한구역입니다. 엘피지 난방과 상수도 이용하는 곳이고요. 구조는 철근 콘크리트입니다. 내부는 방 두 개, 거실 두 개, 부엌 하나, 욕실 두 개로 이렇게 이루어져 있습니다. 바닷가 인근에 위치해 있고요. 깔끔한 단지 내 주택입니다. 그리고 주택은 정남향을 바라보고 있습니다. 내부 확인해 드리겠습니다. 어, 일 층이고요. 현관으로 들어가면은 좌측에 거실이 있습니다. 남쪽을 바라보고 있고 서쪽으로도 창이 있는데요. 이쪽은 소나무 숲 전망입니다. 그리고 부엌 보이고 다용도실도 보이네요. 방이 하나가 있고요. 이 층에도 방이 하나가 있습니다. 계단으로 올라가게 되면 이 층이 이렇게 보입니다. 이 층에도 거실이 있고요. 어, 방이 하나가 있습니다. 계단 왼편에는 욕실이 있는데 일 층 욕실과 면적 똑같습니다. 테라스는 아주 크게 거실을 둘러싼 형태로 있습니다. 주변 환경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상공에서 한눈에 바다가 보입니다. 해안까지 직선거리 일 점 오 킬로미터입니다. 몽산포 해안까지 차량으로 오 분 정도밖에 걸리지 않습니다. 어, 위치상 아주 좋은 위치입니다. 지대가 조금 높은 편이고요. 전망은 아주 좋습니다. 큰 도로와 인접해서 접근성이 좋은 곳입니다. 저기 보시면은 매물이 보이고 그 너머에 바다가 보입니다. 단지 내 주택 위치에 따라 조금씩 전망은 다릅니다. 지도로 확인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어, 태안이고요. 이제 보령까지, 어, 쭉 해저터널이 뚫리면은 아주 접근성이 더 좋아질 듯 합니다. 현재 다시 매물 위치 표시되고 있습니다. 버스 정류장까지 도보 삼 분밖에 걸리지 않고 면사무소까지 차량 오 분 거리입니다. 기본적인 생활권 다 있고요. 몽산포 해수욕장까지는 차량으로 칠 분밖에 걸리지 않네요. 태안 시내까지도 차량 십 분 걸리기 때문에 아주 위치가 좋은 편입니다. 다시 단지가 보이고 있습니다. 오늘 소개드리는 곳은 제일 앞쪽 주택과 두 번째 주택입니다. 측면의 소나무 숲이 아주 인상적인 곳입니다. 내려가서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차량이 이렇게 이쪽으로 진입을 하게 되는데요. 진입로가 아주 넓고 포장이 잘 되어 있습니다. 주택들은 모두 마당에 차량이 주차가 가능합니다. 진입로가 넓기 때문에 도로 주차도 가능해 보입니다. 설계가 아주 잘 된 전원주택 단지입니다. 마당으로 한번 걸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주택 앞쪽까지 쭉 디딤돌이 설치가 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왼쪽으로 잔디 마당이 조성이 될 텐데요. 텃밭으로도 이용이 가능합니다. 그리고 디딤돌 오른편으로 잡석이 깔려 있습니다. 마당 내에 차량 주차 가능합니다. 주차는 여러 대 가능해 보이고요. 주택에 따라서 주차 공간은 면적이 다를 수 있습니다. 실내는 제일 앞쪽 주택을 보여드릴 텐데요. 모두 동일합니다. 철근 콘크리트로 아주 튼튼하게 지어진 이 층 전원주택입니다. 상수도 이용하고 있는 곳입니다.
주택 외관을 보시면요, 어, 징크와 고벽돌로 마감이 되어 있습니다. 부식이 되지 않고 단열에 탁월합니다. 그리고 이제 이피에스 단열재를 사용하였습니다. 엘피지 가스통이 보입니다. 난방은 엘피지 가스로 합니다. 그리고 주택 측면에 소나무 숲이 있는데요. 거실에서 보이는 모습입니다. 거실의 창이 남쪽과 어, 서쪽으로 나 있는데요. 서쪽 창이 소나무 숲을 바라봅니다. 양쪽으로 창이 나 있기 때문에 내부가 아주 밝습니다. 그리고 수로도 아주 잘 설치가 되어 있습니다. 주택 앞쪽으로 데크도 보이고요. 경계를 따라서 어, 담장은 없지만 나무가 쭉 심어져 있습니다. 지금 일 번 주택이 단지 내 가장 넓은 토지입니다. 모양이 조금 길쭉하지만 아주 공간이 넓습니다. 앞쪽에 일부 잔디마당을 조성하고 어, 넓은 텃밭으로 가꾸시면 아주 좋을 듯합니다. 그리고 제일 앞쪽이기 때문에 전망이 가장 좋습니다. 주택 정면으로 바라본 모습입니다. 창이 아주 큼직큼직해서 내부에 빛이 아주 잘 드는 곳입니다. 그리고 벽돌과 징크 색깔의 어, 매치가 아주 세련되고 모던합니다. 주택에서 보이는 전망입니다. 이제 내부로 한번 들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어, 깔끔한 현관과 중문이 돋보이는데요. 전체적으로 화이트 톤으로 되어 있고 타일과의 어, 매치가 아주 잘 됩니다. 신발장이 양쪽으로 있어서 아주 수납 공간이 좋은 편입니다.
중문은 삼 단 폴딩 도어로 되어 있고요. 문을 열고 한번 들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바닥 보시면 아까 말씀드렸다시피 전체적으로 폴리싱 타일이 설치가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좀 더 깔끔하고 모던한 느낌이 강한 곳입니다. 등은 엘이디 등이 설치가 되어 있는데요. 사실 불을 꺼도 정남향이기 때문에 햇빛이 아주 잘 듭니다. 그리고 서쪽으로도 거실창이 하나가 더 있어서 아주 빛이 쏟아지는 곳입니다. 거실 공간은 아주 넓은 편입니다. 그리고 주방이 반대편에 보이고요. 다용도실 문도 보입니다. 창은 이중창을 사용했습니다. 반대편에서 바라보는 모습입니다. 저쪽에 이 층으로 올라가는 계단이 있고 일 층 방이 하나가 있습니다. 이 층에도 방 하나, 욕실 하나가 있는 구조입니다. 주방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주방 창도 작게 나 있고요. 어, 취사는 인덕션 전기 렌지를 사용합니다. 싱크대 공간이 아주 큰 편은 아닙니다. 주방 가구는 한샘 가구가 들어가 있습니다. 화이트 톤의 깔끔한 주방입니다. 공간이 넉넉해서 식탁도 놓고 어, 냉장고도 들어가기에 넉넉한 사이즈입니다. 주방 옆쪽에 다용도실이 있습니다. 다용도실 공간은 아주 넓은 편은 아닙니다. 현관 정면에 일 층 방이 있는데요. 방 안에 따로 욕실이 있진 않고 일 층에 하나, 이 층에 하나 있습니다. 그리고 방 두 개 모두 붙박이장이 설치가 되어 있습니다. 이쪽 방 창은 동쪽으로 나 있습니다. 모두 이중창이 설치가 되어 있네요. 그리고 방 창 밖으로 건물이 없기 때문에 어, 사생활 침해되지 않고 좋은 위치입니다. 방 안까지도 모두 폴리싱 타일로 되어 있습니다.
슬라이딩 옷장이 설치가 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현관 옆쪽 계단 앞쪽으로 일 층 욕실이 있습니다. 욕실도 화이트 톤에 아주 깔끔하고 화장실 창도 밖으로 나 있고요. 화장실 공간도 자세히 한번 보면 좋겠습니다. 그리고 계단 옆쪽에 작은 창고가 있습니다. 공간이 작은 듯 보여도 물건 수납하기에 아주 유용한 공간입니다. 이제 이 층으로 한번 올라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일 층 면적은 대략 이십이 평 정도 하고요. 이 층은 십일 평가량 됩니다. 계단에 있는 창도 아주 커서 빛이 아주 잘 들어옵니다.
계약이 됐어요. 계약이 됐어요.
이 층 공간은 넓지는 않은데요. 거실이 따로 있어서 생활하시기에 좋을 듯 합니다.
저희 구독하고 알림 설정 해두시면.
이 층은 거실 하나, 방 하나, 욕실 하나, 그리고 큰 테라스로 이루어져 있습니다. 창은 남쪽을 바라보는 테라스 창과 서쪽 소나무 숲을 바라보는 작은 창이 하나씩 있습니다. 그리고 이 층 방 공간입니다. 아주 밝습니다. 이 층 방은 남쪽을 바라보고 있습니다. 빛이 잘 들어오죠? 그리고 이곳도 붙박이장이 설치가 되어 있습니다. 이 층 욕실입니다. 일 층 욕실과 면적은 비슷하고요. 이곳도 욕실 창이 따로 있습니다. 넓진 않지만 깔끔하죠? 이곳 테라스가 굉장히 넓은 편입니다. 한번 나가볼게요.
넓고 아주 전망이 좋은 테라스입니다. 정면을 향해서도 있지만 서쪽에도 테라스 공간이 아주 넓습니다. 매매가 안내하도록 하겠습니다. 지금 보시는 일 번 주택 매매가 이억 구천구백만 원입니다. 토지 면적이 가장 넓고요. 그 뒤에 보이는 주택이 이 번 주택 매매가는 이억 삼천구백만 원입니다. 철근 콘크리트로 건축이 된 아주 튼튼하고 설계 잘 된 주택입니다. 위치 아주 좋은 편이고요. 철근 콘크리트 주택만 찾으시는 분들도 계신데 한번 고려해 보시면 좋을 듯 합니다. 감사합니다.